예, 안녕하세요. 유신 반갑습니다. 현대마린솔루션이 상장이 완료가 됐죠. 상장 후에 주가가 이 거래일 동안 강세를 보이면서 십구만 원 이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. 지금 이 고점 구간에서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십오만 원 이 구간에 안착하면서 장을 마감했죠. 이 마린솔루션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에 십구만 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이 개인 물량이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이 몇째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대마린솔루션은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유통주식수죠. 이 두 번째가 이 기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매도 시점이죠. 먼저 유통주식수를 보시면 지금 유통주식 수량이 사천사백만 정도가 되죠. 이 상당히 많은 물량이 이 보호예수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거래된 주식 수량이 칠백십만 주밖에 되지 않죠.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이 매집이 끝난 시점부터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 앞전에 이 두산옵틱스를 보시면 상장 당일에 주가가 구만 칠천 원까지 반등이 나왔죠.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삼만 이천 원까지 흘러내렸다가 이 하단에서 이 물량을 매집하면서 주가를 십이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 ipo 종목들을 보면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 첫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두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급등이 나온 경우가 있죠. 세 번째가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이 매집이 끝난 시점부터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마린솔루션은 보셔야 되는 게 이 기관 확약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. 보시면 이 기관 확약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이 기관 물량이 있던 종목들, 이 물량이 이 출회가 되기 전 주가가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지금 엘에스머티를 보시면 십월 확약 물량이 여기서 출회됐죠. 이 물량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가 오만 천 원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한 달 물량이 여기서 출회됐는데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사만 육천 원, 이 상단까지 이런 식으로 이 차 반등이 나왔죠. 지금 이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 가격 기준선을 이 삼십만 원 구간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. 이 마린솔루션 공모가가 이 팔만 원 정도였죠. 이렇게 ipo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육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팔만 원에서 이 사백 퍼센트 계산하면 대략적으로 삼십이만 원 정도가 나오죠. 지금 엘에스머티도 보시면 이 공모가가 육천 원이었습니다.
이 사백 퍼센트 계약되면 이만 사천 원 이날 종가가 나오죠. 지금 이 가격에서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정확하게 사만 팔천 원 일 차 매도가가 나옵니다. 한빛레저도 마찬가지죠. 이 공모가가 이천 원이었습니다. 이 사백 퍼센트를 계약되면 이 팔천 원이 나오는데 이 팔천 원에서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정확하게 만 육천 원 일 차 매도가가 나오죠. 제가 한빛레저는 이날이죠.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. 문자를 보시면, 보시면 이날이죠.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매수가를 육천사백 원에서 육백 원에 잡아드렸습니다. 이 매도가를 보시면 정확하게 이 만 육천 원 구간에서 절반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죠. 지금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주가가 십구만 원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일시적으로 십오만 원 하단까지 낙폭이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발송해 드릴 겁니다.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면 제 번호가 있죠. 공일공 오일팔 사구삼 번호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이 마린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랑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. 이 기타 주주를 보시면 이 글로벌 베스에서 지분을 이십 퍼센트 넘게 가지고 있죠. 제 매각 제한 기간이 일 년에서 육 개월로 변경됐습니다. 이 글로벌 베셀은 보셔야 되는 게 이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들 이 보호예수 기간이랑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이 마린솔루션 주가가 어떤 식으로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는지 이 부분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자료를 보시면, 보시면 상장 후의 공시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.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와 있죠. 지금 주가가 십오만 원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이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가 나와 있죠. 이 유통주식 수량이랑 이 사모펀드 매매 신호를 분석해서 단기랑 중기, 이 장기 목표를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 상단에 보면 번호가 있죠. 공일공 오일팔 사구삼 번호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이 마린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십사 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텔레그램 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 단타랑 수익주랑 매입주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내용 올려드리고 있죠. 지금 여기에도 내용 나와 있는데 텔레그램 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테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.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. 오월 팔일 날에 이 대한금속 추천 드렸죠. 이 대한금속을 얼마에 매도가 올려드리냐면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. 이 천팔백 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죠. 이날 시가가 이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다가 주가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. 단타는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날이죠. 이날 시가가 천오백구십이 원에 시작을 했죠. 주가가 장중에 천구백삼십 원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천팔백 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십삼 퍼센트에 정리가 됐습니다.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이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, 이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. 지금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몇 번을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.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만 원이죠. 십 일이면 삼백입니다. 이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매일 한 종목을 선별해서 문자로 이 발송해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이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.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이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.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오 퍼센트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제가 하단의 종목은 가려놨죠. 이 매집주 재료가 뭐냐면 삼성이 작년에 에이치비엠 퀄테스트가 완료가 됐죠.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갔습니다. 지금 에이치비엠 이 고대역 메모리 부품을 삼성 쪽으로 공급하는 기업인데 지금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일 개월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조금씩 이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 됩니다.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주가가 이만 원 이 하단 구간에 거래됐었죠. 지금 여기서 이 지분 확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이십사만 원 팔백 퍼센트 넘게 끌어올렸습니다. 제 엠노도 마찬가지죠. 제 엠노도 보시면 주가가 만원 하단까지 흘러내렸었죠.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지분 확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구만 칠천 원 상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. 주가가 이 추가 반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문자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일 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